ノンストップで行ってみましょうって思ったらまた赤信号。そんな時はへこまないでハイウェイがあるファイト。フルスロットル飛ばしてみましょうって思ったらスピード制限。こんな時は悩まないでジェットがあるフライト。
망했다.
未来は誰にも 見えないものだから誰もが夢を見てる。
아, 네. 체인 모식갱이요. 아유씨, 실수했다 이거.
どんな地図にも載ってないけど、こんな時でも叶えてきたよ。さあ行こう。 Go my way, go my way 笑顔も涙でもこの世界中がワンダーランドなネバーランド。 Go my way, go my way 頑張ってゆきましょう。一番大好きな私になりたい。
오케이. 저거 받으면 깨지 않을까? 아, 깼네, 깼네.
Go my way, go my way ほら一人一人がこの世界中で One and only でも not lonely。
Go my way, go my way.
張り切ってゆきましょう。すべての輝きこの指に止まれ。
아, expert 까비! 아, 한 판에 한 개 이상씩이요. 아, expert 까비. 음, 구십구 개. 오케이, 오케이.
当然だぞ。やらなきゃ終わった気がしないさ。
앙코르! 후!
祭りはまだ終わらないさ。 Go my way, go my way 頑張ってゆきましょう。
끝났어.
一番大好きな私になりたい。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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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ノンストップで行ってみましょうって思ったらまた赤信号。そんな時はへこまないでハイウェイがあるファイフルスロットル飛ばしてみましょうって思ったらスピード制限。
오, 오, 오! 아, 노래 좋다!
時は悩まないでジェットがあるフライト。未来は誰にも見えないものだから誰もが夢目を見てる。どんな地図にも載ってないけど、どんな時でも叶えてきたよ。
아! 아, 유키오는 계속 보면 질리는 느낌이었는데 히비키는 질리지가 않네.
笑顔も涙この世界がワンダーランドだネバーラ
둘 다 이쁘긴 한데 히비키가 더 이뻐. On my way, on my way,
頑張ってゆきましょう。一番大好きな私になりたい。
go my way, go my way,
ほら一人一人がこの世界中で One and only でも not lonely
on my way, on my way.
張り切ってゆきましょう。
아씨,
すべての輝きこの指に止まれ。
너무 신났군. 명곡이야. 합격. Go my way, on my way. Antique keychain. 좋아요. 아이, 수고들했슈. Go my way, go my way.
今日も遅くまでご苦労様。
어, 또?
うん。
어, rank up. 풋내기. 벌, 벌 풋내기밖에 안 됐어?
着 実 に成果を上げているね。君がこの先どんなプロデューサーに成長するか、とても期待している。これからも。
오케이.
そうそう。
아, 또 한 명 더?
はあ。
오케이. 눈여겨본 적 있죠?
では早速。
뭐 결국 다 하게 될 테지만. 치하야.
如月千早君か。彼女はとても歌を大切にしていてね。
음.
そのひたむきな姿勢にはいつも感心させられているよ。彼女には後で私から伝えておこう。正式なプロデュースは来週からだ。頑張ってくれたまえ。
오케이, 오케이.
さて、そろそろ君に新たな楽曲を提供しようと。楽。
노래 몇 개 없다잉.
あれなんて言わないで、またねって言って。じける気持ち詰めてないない話したい。あれなんて言わないで。
이걸로 합시다.
決まったようだな。
오케이.
身の
뚜뚜뚜뚜뚜. 공포영화? 에? 마코토가 오히려 더 반대로 해줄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무서워하네? 누구? 아, 신상품? 어, 히비키. 탄자쿠 가득 꿈 가득. 안녕하세요, 히비키예요. 프로듀서는 사무소 앞에 있는 조리대 이미 봤어? 탄자쿠가 뭐야? 잔뜩 달려있어서 깜짝 놀랐지? 소... 탄자쿠가 뭐야? 그러고 보니 소원은 잔뜩 쓰는 게 좋다는데 탄자쿠를 혼자 왕창 날아다녀도 될까? 소원이 잔뜩 있다고 가족하고 사무소 여러분 건강이랑 아이돌 활동에 대한 거랑. 음, 역시 본인도 소원을 더 많이 써둬야 되나? 탄자쿠가 뭐니? 엄마 왜? 엄마 왜? 어, 안녕 치하야.
失礼します、プロデューサー。如月千早、来ました。あの、今日から改めてプロデュースを？
어, 하기로 했어요. 그래, 슬슬 적당한 시기다 싶어서 심기일전하고 이 칠육오 프로에서 열심히 해보자. 소원 써서 걸어놓은 종이를 탄자쿠라해요? 아, 그럼 톱 아이돌을 목표로 하려면 이따 마음가짐을 들려줄 수 있겠어?
意気込みですか？一刻も早く立派な歌い手になって解放されたいと思います。
응? 해방? 무슨 해방? 해방?
ナムコプロに来る前、まだみんなと知り合う前 はそんなに楽しくないこともたくさんありましたから。
어, 그래서 약간 애가 이렇게 어두워졌구나. 즐겁지 않은 일이라. 아이돌이 되기 전에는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았던 거야?
はい。気の重い日常から逃れる方法は多分ふたつしかありません。
어떤 거?
一つは全て忘れること。もう一つは、
노래 부르는 거? 아, 혹시 다른 일에 열중하는 거겠지.
その通りです。
응, 그렇겠지.
アイドル活動することになってい
分か救われま す。
치하야도 사연이 깊은 애예요.
歌っている間は他のことが気になりませんから。
음. 음.
生活に張りが 出てきた。
왜, 왜 치하야 보니까 닭도리탕이 먹고 싶지? 그렇구나. 그건 다행이네. 앞으로 더욱 충실하게 해보자.
きっとこれからの活動も引きこもごもですね。
배고프다.
で も胸の内に理想を掲げて邁進できればと。
닭도리탕 먹고 싶다. 음, 할 수 있어.
では今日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プロデューサー。
왜, 왜 한숨 쉬어? 왜? 왜 한숨 쉬어?
はい。でもそれは個人的なことなので。
아, 얘기해. 괜찮아. 매니저 오빠한테 얘기해. 음.
一心同体。
엄마. 그래?
実は両親から連絡があったんです。両親は離婚していて、もう家族はバラバラなのですが、珍しく父母揃っての連絡で、私としてはもう自立して平穏に やっていきたいのですが、
음. 혼자 사는구나. 음. 김치라도 보내줘야 되는데. 그래, 가정에 그런 사정이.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近々揃って話がしたいと。
음.
でも内容まではまだ。
음. 그렇구나. 일단 그것만 가지고 모르겠네. 지금은 신경 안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생기면 알려주지 않을래? 전면적으로 치하야를 프로듀스 할 생각이니까.
はい、お願いします。アイドル活動を通じて新 たな地平を切り開けたらと。
아, 고생이 많네. 어린 나이에. 그래. 그리 행복할 수 없다는 과거를 짊어진 치하야지만 성심성의껏 프로듀스 해보자. 음. 풋내기 프로듀서가 되었다. 또, 또 강아지 저거 해? 백사십. 퀸텟을 좀 올려야 되나? 아, 일단, 일단 드라이브 저부터 배우고 하나만 해. 비비큐 메들리. 오케이. 비비큐. 아, 비비큐 먹고 싶다. 가자 얘들아. 메들리 안 해봤어요. 메들리 안 해봤어요. 아, 이거 싫은데. 네네.
新しいもの好き詳しいの。
하나밖에 없는데?
機嫌
뭐야, 치하야는 어, 치하야는 어디 가고 니들 여기 있냐? 야, 아, 메들리 세팅을 내가 안 했구나. 네네네. 야, 타카야 어디 갔어? 야, 타카야는 어디 가고? 누구야? 누가 들어왔어? 아, 아즈샤 누나미, 누님이구나. 아즈샤 누님이니까 봐줄게요. 이쁘니까. 네, <laughs> 메들리 세팅을 안 해놨구나. 이렇게 가죠. 와우! 예, 예. 메들리 칠인지 몰랐어. 넌 누구냐? 안경잡이 이름 뭐였지?
みんな、行くぞ。
와우! 이끄죠? 와! 이게 스텔라 스테이지 아닙니까? 후후! 집중!
じゃあねなんて言わないで、またね言って、私のものにならなくているだけでいい。
와! 아까 동영상 본 거랑 똑같아.
あの子にもしも飽きたらすぐに呼び出して、壊れるくらいに抱きしめて。
오케이.
それじゃあ次の曲です。
어? 귀엽다. 하루카, 유키오, 귀엽다잉.
誰も止められないメロディー。今溢れる君はメロディー。言葉より確かなものは君と紡ぐメモリー。二人で描いたストーリー。キラキラ光る君の目の中には天使がくれた生まれたての涙。
그러니까 리츠코 안경 왜 씌웠어요?
こちらです。
안경 좀 벗지? 근데 안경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그렇겠죠 뭐. 그러니까요. 보통 렌즈 끼잖아요. 그래서 아니 뭐 제작진들 뭐 안경, 안경 좋아하는 친구들 저렇게 했겠지.
新しいもの
안경, 나도 안경 타입은 아니라서. 호잉! 공연 중에 안경. 안경 이거 다 흘러내릴걸요 이거? 따따따따 따따따따 아 이렇게 될걸? 어허! 앙코르가 남아있어. 알고 있지 비키?
当然だぞ。やらなきゃ終わった気がしないさ。
의욕이 넘치네. 분위기를 확실히 띄워서 마무리 지어줘. 메들리가 노래 이렇게 저군요. 그죠? 그렇긴 해요. 아, 근데 어떡해. 믹스 메들리.
みんな
<laughs> 사무형 안경. <laughs> 아, 이거 어필하고 버스트가 안 되네? 아, 되네, 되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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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じゃあねなんて言わないで、またねって言って、私のものにならなくていい、そばにいるだけでいい。あの子にもしも飽きたらすぐに呼び出して
아이! 아이! 노래가, 노래가 안 신난다, 근데.
しめて。それじゃあ次の曲です。
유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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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호!
誰も止められないメロディー、今溢れる君はメロディー、言葉より確かなものは君と紡ぐメロディー、二人で描いたストーリー、キラキラ光る君の目の中には天使がくれた生まれたての涙。
귀엽다!
お別れの曲はこちらです。
아즈샤! 치하야! 히비키!
오! 신난다! 신난다! 메들리를 약간 Go Away랑 레디랑 어이? 그거랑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내가 못하나? 맞다네. 아유, 저장 안 했다, 시준. 또 저장하면 하면 되니까. 스카이 델타 참. 어우! 많이 줘요? 이게 비비큐였나? 아이, 다들 수고들 했슈. 히힝. 리치코 사무용 안경. 공부야, 공, 공부할 때 쓰는 안경. 공부할 때 쓰는. 여기. 좋아요. 어, 뭐야? 폭죽놀이요? 우리나라 폭죽하지 않나요? 언제 몇 시즌 하더라? 가을에 하나? 코로나 그 이 시국이라서 할 수 있으려나? 여름에 하늘 피고 쓰러지는 불꽃이라 이런 메시지가 같군. 치하야 마음 편해졌어요. 프로듀서 치하야입니다. 오늘은 감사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도 포함해서 의지해도 괜찮다고 말씀해 주셔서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무언가 진전이 있다면 프로듀서께 당시 상담드리려고 해요. 그래. 프로듀서께 말씀드렸던 제가 목표로 하는 건 아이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지평을 여는 것. 어떤 장애물이 가로막더라도 프로듀서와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좋겠어요. 그래. 첨부한 사진 말인데요. 자기 사진 어 어디? <laughs> 너무 정직하게 찍는 거 아니니? 아, 애도 불쌍하다. 어린 나이에 노는 법도 모르고 막 이런 셀카 찍는 것도 이게 그런 상황도 안 됐다는 거 아니야.
너무 정직하게 찍은 거야. 근데 혼자 찍은 것도 아니야. 누가 찍어줬어. 칠백육십오 프로에서 찍었네. 누가 찍어줬냐? 좀 이쁘게 좀 찍어주지. 씨. 누구야? 어, 히비키다. 안녕 히비키라고. 올스타 라이브 진짜 즐거웠다고. 지금도 눈을 감으면 반짝이는 공연장이 떠올라서 기분이 행복해져. 그 반짝임은 아마 본인 혼자서 만들 수 없었겠지? 사무소 사람들이 있고 프로듀서가 있고 게다가 스태프랑 팬 여러분이랑 공연장에 있었던 전원 덕분에 만들 수 있었던 반짝임이었던 것 같아. 헤헤헤, 이렇게 한 가지를 다 함께 힘을 합쳐 만드는 느낌은 어쩐지 가족 같네? 사무실 모두들 최고, 프로듀서 최고, 스태프 팬 여러분 다 최고야. 물론 본인도 최고라고. 음, 잘장. 또또또또 따띠뚜따 또또띠따또.
お誕生日おめでとう、アサさん。
아지자상 축하해요. 어우, 뒤질라 그러네. 오케이, 쉽시다. 응, 펭귄 보러 왔어? 응, 히비키 안녕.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어, 치하야 안녕. 너도 좀 이렇게 살랑거리는 치마도 입고 그래.
プロ デューサー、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 너무 너무 남자애같이 입는다 야. 라이브 파이아 카니발 만 구천 점. 내 클리어를 몇 점의 클리어를 했지 이거? 허니 하트 비트. 아, 노래 주네? 아까 내가 아쉽게 못 깨지 않았나요? 이게 메들리잖아. 잠깐만 잠깐만. 노래 받을 수 있겠는데? 어... 유닛 메들리 세븐을 너 빠지고 일, 이, 삼 이렇게 너를 어... 아, 너 들어가고 고 미키로 할까? 아니, 미키로 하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에 히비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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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네랑 타카네랑 이렇게 메인 세 명에다가 두 번째 때 히비키, 마지막에 아지샤가 나오는 걸로. 하루카 뭐야? 하루카는 어디서 꼈어? 하루카 여기 가고. 어... 아, 마지막에 유키오가 없어지네. 아, 유키오가 첫 번째, 두 번째 하고. 아, 나름 이렇게 좀 이러면 타카네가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네, 타카네가 아직 메인이니까. 미키, 미키가 두 명, 두 번이 나와? 잠깐만. 미키랑 아즈샤랑 바꿔. 이러면 미키가 한 번 나오잖아. 그래, 이렇게 하자. 좋아. 오케이. 비비키 한 번 더 할게요. 허니 하트 비트를 얻기 위해서. 출발! 가자, 얘들아. 오케이. 와우. 귀엽다. 오케이. 삼만 칠백 점? 아까 제가 살짝 아쉬웠거든요? 맞나? 의상 레벨 올려. 아, 올리지 마. 뭐 올려, 이씨. 나중에 올려. 아, 아, 곡이 어차피 하나밖에 없죠? 어, 곡 하나밖에 없어. 가자잉. 어, 죄송해요. 실수 시작해버렸어. 어쩔 수 없어. 이크조 할게, 일단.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이고. 오케이, 체인은 유지. 치하야. 네네. 풀 퍼펙트? 노력, 노력, 노력은 볼게요. 근데 아까 이미 배도 한번 떠가지고. 이미 떴어요. 난 재능이 없나봐. 뚜뚜뚜뚜.